안녕하세요. 영문법 특강 왕초보 탈출 프로젝트 2탄 Lesson 18 의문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요. 의문문이 뭔가 알아보고 의문문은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문문은요. 사실이나 어떤 정보를 물어보고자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죠. 예를 들자면 그들은 학생인가요? Are they students? 라는 표현을 물어보자 할 때 의문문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의문문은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것도 부정문과 같이 비동사의 경우와 일반 동사의 경우로 나눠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동사는 부정문을 만들 때도 그랬지만 의문문을 만들 때, 표현할 때 비동사가 있으면 굉장히 쉬워요. 왜냐하면 비동사가 있을 때는 주어 앞으로 비동사를 위치시켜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주어 뒤에 있던 비동사를 이렇게 앞으로 이동시켜 주면 돼요. 예를 들자면 They are students. 그들은 학생입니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럼 비동사가 여기 있죠. 이걸 어떻게 의문문을 만드느냐? 비동사를 이렇게 주어 앞으로 이동을 시키고 맨 뒤에다가 물음표를 붙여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학생입니다. 라는 평서문을 의문문으로 바꾸면 Are they students? 하게 되죠. 네. 다른 예문을 살펴볼게요. He is a teacher. 그 남자는 선생님이세요. 그는 선생님입니다. 주어, 동사, 비동사가 있죠? 비동사가 있을 때는 주어 앞으로 비동사를 이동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is he a teacher? 이런 식으로 표현해주고 물음표를 붙이면 돼요. 또 you are a singer. 당신은 가수입니다. 라는 표현을 의문문으로 만들고 싶을 때에는 비동사가 여기에 있는 주어 뒤에 있는 비동사, 평서문의 비동사를 의문문을 만들고자 할 때는 주어 앞에 위치시키게 됩니다. Are you a singer? 하고 물음표를 붙여주면 돼요. 자, 그런데 일반 동사일 때는 이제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현재 시제일 때와 과거 시제일 때 두 가지의 형태로 나눠지고 엄밀히 말하면 세 가지의 형태죠. 현재 시제일 때는 do나 does를 가지고 이용을 하는데 여러분들 좀 감이 오시죠? do는 언제 이용하는지, does는 언제 이용하는지 감이 살짝 오셨을 겁니다. 부정문에서도 이것을 구분해서 우리가 만들어 주었죠. 그러니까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do나 does를 사용하면서 그 뒤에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does가 오는 경우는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 3인칭 단수죠. 3인칭 단수를 제외하고는 현재 시제일 때 do를 사용합니다. 예문을 들어보면 they make 만들다 some pizza 이렇게 얘기해요. 그들은 피자를 만들어요 라는 표현이 있다고 봅시다. 이것은 3인칭 단수이면서 they는 3인칭 단수가 아니고 3인칭 복수죠. 그러니까 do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어를 위치시켰죠. 위치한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쓴 거예요. do만 주어 앞에다가 갖다 넣은 거고 그 다음에 make 현재 시제는 항상 동사 원형을 쓰죠. 3인칭 단수를 빼고는요. 그러니까 do they make some pizza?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do they make some pizza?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 여러분 살펴보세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they make some pizza의 앞에다가 do만 붙인 겁니다. 제가 설명을 장황하게 했지만 3인칭 단수를 빼고는 do they make some pizza, they make some pizza 라는 표현을 의문문으로 할 때는 do만 붙인 거예요. 그죠? 자, 예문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2인칭입니다. 뭐 단수든 복수든 상관없어요. You make some pizza. 당신은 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 의문문으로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you make some pizza에 do만 붙이면 돼요. Do you make some pizza? 하고 예, 물음표만 뒤에다 붙여주면 되죠. 마침표 대신 물음표만 붙여주면 됩니다. 자, 그럼 예, 3인칭 단수일 때 조금 문제가 되죠. 켈리는 저도 아니고 당신 여러분도 아닌 제3자이면서 한 명입니다. 예, 그럴 때는 does를 사용해요. 예, 그런데 Kelly makes 현재 시제를 표현할 때 3인칭 단수일 때는 주어 뒤에 뭐를 붙인다고 했어요? s를 붙인다고 했죠. Kelly makes some pizza. Kelly makes some pizza. 이렇게 S, S가 같이 붙게 되면은 하나만 표현하게 되는데 이게 더 중요한 부분이라서 Kelly makes some pizza 이렇게 들립니다. 자, 그럴 때는 뭘 갖다 쓰느냐? 좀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does를 갖다가 앞에다 붙입니다. 자, 그런데 does Kelly make some pizza가 아니라 does Kelly 동사 원형 some pizza? 이래서 여기에다 동사 원형을 표시를 해 놓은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죠. 왜? 학생들은 does Kelly makes 여기다 s를 붙이는 실수를 해요. 그러나 여기가 동사 원형으로 와야 된다는 걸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제 중에서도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어가 3인칭 단수로 나왔을 때는 좀 주의해서 생각을 하셔야지 되고요.
일반 동사의 경우 과거일 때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시제일 때는 주어와 관계없이, 부정문 할 때도 그랬죠. 주어와 관계없이 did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주어를 쓰고 동사 원형을 사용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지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예문을 통해서. 자, did를 사용한다 했습니다. They made some pizza. 자, made는 make의 과거형이에요. 좀 불규칙이죠. 과거 동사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다뤘습니다. 과거 동사가 이해가 안 가면은 이전으로 돌아가셔서 공부하시면 돼요. 자, made는 make의 과거형이에요. 그런데 자, 과거일 때는 뭘 사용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Did를 갖다가 사용하고 그 다음에 주어 오고 여기가 중요합니다. 동사 원형. 예, 여기에서 did they made가 아니라 did they make some pizza 하고 물음표를 써주는 거죠. Did they make some pizza? 예, 그들이 피자를 만들었나요? 라고 질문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3인칭 단수일 때 예문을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과거 시제일 때는 앞에다가 did를 사용해서 의문문을 만들어주고 뒤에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과거 시제일 때는 주어와 관계없이 똑같이 만들더라. 그래서 예를 들면 예, 마이크가 made 만들었다 some pizza. 마이크는 3인칭 단수입니다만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네, did를 앞에다가 붙여주고 did Mike make 동사 원형 갖다 쓰고 some pizza, did Mike make some pizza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의문문의 표현도 부정문의 표현과 비슷하게 일반 동사일 때 좀 여러 가지로 나눠지는 걸 알 수 있죠, 여러분. 그래서 주의해서 연습을 하다 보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켈리쌤의 복습 노트. 첫 번째, 의문문은 사실이나 정보를 물어볼 때 사용합니다. 두 번째, 비동사의 경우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이동시키고 문장 끝에 물음표를 붙여요. 세 번째, 일반 동사의 경우는 현재 시제일 때 do나 does를 사용하고 그 다음 주어를 쓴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표현합니다. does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사용됩니다. 과거 시제일 때는 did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원형으로 표현해요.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See you next time.